총 팔십 라운드 깨고 나서 어려운 난이도로 진입합니다. 피통 증가도 적어놓지 말입니다. 개발자들 직접 플레이 안 해본 느낌 팍팍 듭니다. 기대하던 신규 신화 유닛 출시였는데 배트맨은 그냥 정말 운빨 영웅입니다. 베인은 보스 잡는 용도, 걍 밤바나 콜디 쓸게요. 밸런스 조정 랜슬롯은 무척 강했죠. 근데 랜슬롯을 너프하고 다른 유시, 유닛은 버프 안함? 보통 랜슬롯으로 깨던 팔십 라를 다른 유닛을 버프 해줘야지. 랜슬롯 너프, 블루 버프, 호랑이 사부 버프, 나무 너프? 산적 너프? 나무하고 산적 왜 너프죠? 왜 물음표인지 뒤에 말할게요. 그리고 밸런스 조정 이게 끝? 진짜 솔직하게 게임 안 하죠? 개발진 여러분 안 하죠? 제발 좀 해보면서 조정합시다. 고구마, 아 답답하다. 유물 패치 이따구로 해놓고 산적 패치 뭔 생각이지? 운빨을 게임이면 운빨에 중점을 둬야지. 이게 뭐하는 그냥 나 망할래요. 시위하는 건가? 유물 이럴 거면 왜 만듦? 그래, 웨이브 오십 피통 줄인 건 잘했습니다. 근데 밸런스 조정 이따구로 하고 저기요 운세 저딴 거 왜 만든 거예요? 편의성 개선 이건 좋지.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비슷한 레벨이라고 했습니다. 비슷합니까? 어디가? 버그는 항상 고쳐야 되는 숙제. 지금 패치 내용에 없는 내용은 인게임에서 일반 영웅 레벨업이 십 레벨이 max입니다. 이걸 빼놨습니다. 어려운 난이도를 했는데 몬스터 피통 증가와 체감상 삼십 라부터 패치 전 오십 라의 몬스터 피통으로 느껴져요. 패치로 골드로 부족하고 희귀 영웅 업글 십 렙 제한 걸어서 데미지도 딸리고 그런 상황에 던전도 들어가야 되고 모든 상황이 깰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랭킹에 있는 팔십 라운드는 예상으로 핵입니다. 아니면 버그. 삼십 라운드에서 버티려면 최소 메인 딜러 신화 네 마리는 있어야 됩니다. 사십 라운드 가게도 벅찹니다. 정말 진짜 운 좋아서 주마등으로 전설 뽑고 유닛 뽑고 짚은 대로 다 하고 깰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일단 몬스터 피통이 말이 안되고 랜스터 한 네 마리 있어야 어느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운빨 존망겜 운빨 존망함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운빨 존망겜 개발자님 정신 차리십시오. 잘 돼가다가 이게 무슨 망게임입니까? 이론상으로 깰 수 있는 건 아는데 직접 해보고 운으로 뽑히고 이런 걸로 해서 발표하십시오. 지금 개 존망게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